일단 전 사실 이 자리에 있는 것만 해도 되게 신기하고 벅차올랐는데 이렇게 상까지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감사하다는 마음밖에 안 들어서 제가 여태까지 해오고 있던 게 다 뭔가 제가 해낸 거라고 생각을 안 해서 일단 이런 선물 같은 작품을 만들어주신 진혁 감독님, 그리고 박지수 작가님, 그 다음에 옥씨부인전 예쁜 지연 누나, 그다음 재화 선배님, 성동일 선배님, 이외 다른 선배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 정덕균 대표님, 나주 이사님, 회사분들에게도 감사하고 항상 매일 아침마다 저를 따뜻하게 기분 좋게 만들어준 우리 현장 스태프들과 샵 사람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많이 아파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엄마 그리고 아빠 같이 옆에서 든든하게 챙겨주고 있는 우리 정우 너무너무 사랑하고 지금 이 모습 보고 웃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예, 저희 연기 선생님이 녹슬어 사라지는 배우보다는 닳아서 없어지는 사람이 되라고 하셨는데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배우로서 현장에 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